정부는 일상과 삶을 되찾는 회복, 회복의 온기를 나누는 상생, 경제사회의 한 단계 도약을 견인하기 위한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을 마련했습니다. 새해 예산안은 올해보다 팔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육백사 점 사조 원 규모로 편성하는 확장적 재정 기조를 유지하는데요. 정부는 특히 경제·사회 전반의 양극화 심화에 따라 포용적 경제회복 도약과 사랑중심 선도국가로의 대전환을 위한 현장 공감 예산 이십 선을 별도로 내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를 맞아 호랑이 기운 불끈 솟게 할 온기 가득한 현장 공감 예산 총 이 회에 걸쳐 알려드립니다. 공감 하나. 소외계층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중증 장애인의 근로의욕을 고취하고 안정적인 직업생활 유지를 돕기 위한 출퇴근 비용이 월 오만 원씩 교통 바우처 방식으로 지원됩니다. 사실 중증장애인 출퇴근 비용 지원은 올해 신설돼 이미 진행 중인 사업인데요. 전수조사 결과 올 연말까지 수혜 인원은 삼십 퍼센트, 실집행률은 오십 퍼센트 미만에 그친다는 전망입니다. 대체 이유가 뭘까 하고 분석해본 결과 최저임금 적용 제외 인가자 중 중위소득 백 퍼센트 미만이라는 자격 충족과 소득요건 제출에 대한 부담 때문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에 정부는 향후 저변 확대를 위한 토대를 마련하고자 새해부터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미만 요건을 삭제해 자격 제한을 완화하고 예산 이십육억 원을 투입합니다. 중증 장애인 근로자시라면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 한국장애인고용공단 복지로 누리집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공감 둘. 한부모 가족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정부는 한부모의 나이가 만 이십사 세 이하인 청소년 한부모 가족의 경우 대개 학업 중단과 기술 부족 등으로 단기적 일시적 일자리에 생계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고려해 자녀 양육비 수급 소득 기준을 완화 적용합니다. 따라서 월소득 최대 삼백오만 원까지는 양육비 수급 대상이 되는데요. 문제는 한부모 나이가 만 이십오 세가 되면서 겪게 되는 충격이 너무 크다는 것이죠. 자녀가 한참 어린 상황은 그대로인데 소득공제 혜택이 일거에 사라지면서 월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오십이 퍼센트인 백육십일만 원을 넘기만 하면 양육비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정부는 한부모 나이가 만 이십사 세를 넘더라도 최소한 소득공제 삼십 퍼센트 혜택은 지속시켜야 한다는 현장의 요구를 받아들여 새해 지원 예산을 올해보다 삼십칠 점 팔 퍼센트 늘린 사천이백이십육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따라서 이들의 자녀 양육비 수급 소득 요건은 기존 월 백육십일만 원에서 내년부터 이백이십구만 원으로 대폭 상향되는데요. 세대주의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상담 및 신청이 가능합니다. 공감 셋. 교육의 희망사다리 복원을 위한 학습 특별지원 바우처를 지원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가정환경이나 부모 경제력에 따른 학업 수준 격차 심화가 사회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이에 정부는 교육희망사다리 구축을 위해 저소득층의 온 오프라인 학습에 활용 가능한 연 십만 원의 특별지원 바우처를 신설합니다. 저소득층 가구 초중고생에게 현금으로 지급되는 기존의 교육급여 외에 신용카드, 체크카드를 활용해 신규 지원하는 방식으로 사업 규모는 총 백일억 원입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읍면동 주민센터, 교육비 중앙상담센터로 해주시면 됩니다. 공감 넷. 피부색이 달라도 우리의 아이들입니다. 최근 다문화 가족 자녀의 연령대가 높아짐에 따라 이국적인 외모, 서툰 한국어 등의 문제로 친구들로부터 왕따나 학교폭력을 당한다는 기사가 늘고 있는데요. 이에 정부는 다문화 가족 자녀에 대한 주요 지원 내용을 육아에서 취학 전후 학령기 자녀의 성장 지원으로의 변화를 꾀하며 새해 삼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취학 전 연령의 경우 유치원 교사, 교원 자격증 소지자가 다문화 가정으로 방문해 읽기, 쓰기, 셈하기 등의 취학 준비 학습을 지도하고요. 취학 후 연령의 경우 연사회 입시 취업 상담사가 각 지역센터로 방문해 입시 진로 컨설팅을 돕는 등의 연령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여성가족부에서 운영하는 각 지역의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서 가능합니다. 공감 다섯. 보호종료 아동의 홀로서기를 지원합니다. 보호종료 아동이란 이름 그대로 보호가 종료돼 보육원이나 공동생활 가정 등의 보호시설에서 세상 밖으로 나와야 하는 청소년을 말하는데요. 열여덟 살이 넘으면 법에 떠밀리다시피 자립정착금 오백만 원과 소액의 지원금을 가지고 사회로 나와야 하는 현실입니다. 이에 정부는 올해 오백십오억 원이었던 예산을 새해 구백십육억 원으로 증액하고 아동자산 형성 지원, 자립수당, 지급기간 및 금액, 주거지원 통합서비스 등을 전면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국무조정실 청년정책조정과, 보건복지부 아동권리과, 경찰청 아동청소년과 등에서 가능합니다. 오늘 저희가 콕 집어드린 이천이십이 년 새해 예산안에 담긴 따뜻한 시선 함께 공감하셨나요? 다음 시간은 따뜻한 가슴과 냉철한 두뇌의 콜라보, 스마트한 현장 공감 예산안으로 돌아오겠습니다.